공댕이님 게임하신 건 한 번도 못 봤어요. 컴, 컴퓨터가 안 된다고요? 고장났어요? 컴퓨터가 고장나신 부분인가? 아, 고장나셨구나. 아, 무엇이 좀 렉이 있는 것 같은데 아닌가? 아, 없네. 뭐 왔다갔다 하던데 렉이. 렉이 조금, 아, 없네 없네 없네. 아닌데 있는데. 뭐야 이거. Alt Tab 하지 마라 얘들아. Alt Tab lag이네. 파워가 나갔다고요? 아, 파워가 나가셨구나. 후저그네. 아홉 시 가보지. 아우, 렉이야. 우리 팀 렉이가 이거. 초록색 상대편이네. 아, 렉 좀 걸지마 친구야. 끝났다. 일곱 시 끝. 일곱 시 끝. 포토 깔려도 끝. 네클링 들어가면 그대로 끝. 네클링이 대기 중입니다. 일곱 시 형님. 그대로 나길 잘했구만. 응, 포토 지어. 짓고 싶으면 지어. 끝났어. 응, 안 싸울 거야. 니, 머, 니 머리 날라갔어.
미안하지만 네 머리 빠이. 허. 네 머리 끝. 아, 렉 걸지 마라. 렉. 아, 렉 겁나 심하다. 야, 아. 응, 네 머리 날라갔어. 수고했어. 이게 네클링이지. 자식아. 아, 저 렉 걸리네. 빨리 나가라고 렉, 렉걸링 한 건데 안 나가네. 머리 날라가면 거의 나가는데. 초반에. 넥글링을 당했는데도 안 나가? 오겠죠. 당연히 오겠죠. 아니, 누가 봐도 돈 이래 마, 이거 별풍선 이래 많이 쌓아주고 하는데, 지금 이영호나 다른 애들도 연봉보다 훨씬 많이 벌고 있는데. 이제동 아직 군대도 안 갔지. 이제 프로게이머 그만두면 백수인데. 오겠죠. 와야죠. 돈 벌려면. 당연히 오는 거죠. 와야지요. 누가 봐도 오는 각이었죠. 올 수밖에 없죠. 근데 이제 동안에 군대도 안 가서 걔는 뭐 좀 얼마 못 해요. 지금 나이가 걔가 아마 구십년생일 텐데, 저랑 나이는 똑같은데 아마 빠른 구공일 해가지고 아마 지금 스물여덟으로 칠 텐데, 걔 군대 가야 돼요. 해도 아마 오래, 오래 못 할 거예요. 서른, 서른 때까지 군대 안 가려고 그러진 않을 거고, 해봤자 잠깐 하겠죠. 군대 가기 전에. 도재욱도, 아, 도재욱은 갔다 왔구나. 김윤중도 군대 가야 되지 않나. 내년쯤에 아마 철구도 군대 가는 걸로 알고 있는데, 내년에 군대 갈 사람 많네. 군대를 보자. 확실히 남자는 군대 빨리 갔다 와야 돼. 군대 안 가면 아무것도 안 돼. 도재욱 아마 공익인가 갔다 왔을걸요.
현역 아니고. 현역 갔다 왔나 걔? 공익으로 알고 있는데. 김명훈 걔도 안 갔, 안 갔지 않나? 군대 가야 되는 애들 많을걸요. 남자는 군대를 빨리 갔다 와야 돼. 뭐 갔다 와야 뭘, 뭘 하지 일단. 군대 안 갔다 오면 아무것도 못 하는데. 이영호요. 이영호가 지금 걔가 아마 구십이 년생인가 그럴 건데. 그러면 내랑 세 살 차이니까 스물다섯. 걔도 가야 돼. 걔도 가야죠. 프로게이머들은 공군 시절에 빨, 공군 시절에 빨리 그 빨았어야 됐어. 빨리 꿀 빨고 빨리 군대부터 갔다 왔어야 되는데. 최정상급 프로게이머 아니면 빨리 군대 갔어야 됐어요. <coughs> 근데 뭐 이영호나 이제, 이제동은 안 갈만 하지. 야, 렉 있는데 이거 왜 다시 로우로, 로우로 바꾼 거야? 렉 심한데. 얘는 뭐하냐, 메카닉이네. 이제 뭐 빨무에서 뭐 고품격 프로, 컨트롤을 할 것도 아니고 똑같은데. 하이나 로우나 별 차이 없는데 런처방에서. 저기 노런처방 같은 경우는 차이가 좀 나는데 런처방은 별로 차이가 거의 없다 보면 되는데. 아이고 렉이야. 내가 만약에 프로게이머였으면, 어정쩡한 프로게이머였으면 내가 같으면 군대부터 빨리 갔다 왔다. 공군 에이스로. 근데 공군 에이스도 다 들어갈 수 있는 건 아니라 가지고 아무나 들어가진 못해요. 그것도 뭐 실력이 어느 정도 돼야 될 낀데.
노사, 노속업 히드라로 밀어버리기. 히드라 속업도 안 됐어요. 이런 찌르기는 사업만 돼 있어도 돼. 끝났고. 한시적은 완전 망했죠? 히드라 대 날라가고 spawning pool 날라가고 끝났어. 아무것도 없어. 야, 니 마린 때문에 내가 못 때리잖아. 굳이 들어갈 이유가 있나 이거 근데. 들어가? 들어가면 들어가고. 와, 쟤는 저 가난한 상황에서 저 성큰 박아줬네? 아, 저 포토. 뭔 생각으로 박아줬대야. 어, 디스. 수고요. 서영큐, 큐큐님, 강렬한 카리님 추천 감사합니다. 소리 가난한데 성큰을 박아, 아, 저 포토를 박아줬어? 우리 열한 시가 디스 걸었구나. 다 나갔지 않나? 아, 나갈란다.